에, 오늘 보여드릴 햄버거는 더 커진 빅 불고기 버거라는 제품입니다. 소고기 고기 패티가 더 두꺼워졌다는데, 어, 이제 세븐일레븐 같은 판매를 하는데 천구백 원을 받더라고요. 요거 말고 요거보다 조금 작은 제품이 천육백 원짜리가 있는데 큰 걸로 한번 구입해봤습니다. 고소한 마요네즈 소스와 불고기 소스가 듬뿍 있고요. 전자레인지에 사십 초 정도 데워주시면 되고요. 오 인치 버거랍니다. 오 인치 버거고, 뭐 불고기 버거 소스 천구백 원이고요. 영양성분은 칼로리가 육백십사 칼로리, 예, 나트륨이 좀 구백오 밀리그램으로 좀 높은 편이고요. 당류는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에, 고기는 무슨 고기일까요? 돼지고기, 닭고기가 들어갔고요. 소고기가 들어갈 리가 없죠. 에, 뭐 양배추, 마요네즈 들어갔고, 다면이라는 곳에서 제조했고 푸드테크라는 데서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. 아유, 배고픈데 먹죠 뭐. 어휴, 어휴. <laughs> 이야, 이게 상당하지 않나요? 예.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나? 예. 이건 뭐 보여드리듯이 안쪽부터 한번 보여드려야겠죠? 예. 어우, 상당히 푸짐한 것 같은데? 에이! 위를 열었더니 아무것도 없습니다. 밑에 뭐가 있나요? 아, 오늘 손에 또 잔뜩 묻히겠네. 오, 렌즈에다 대었더니, 어, 여기 있는데 뭐 생각보다 이렇게 푸짐하진 않네요. 고기, 고기 패티가 좀 커졌다는 거, 그건 좋은데, 아, 손에 묻히면서 먹으면 찝찝한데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음. 네, 보시다시피 고기 패티가 상당히, 상당히 크죠? 예. 이건 뭐 패스트푸드점 가서 뭐 칠, 팔천 원짜리 먹어도 이렇게까지 크진 않은데, 오우, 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에 상당히 아주 잘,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음. 씹는 맛도 괜찮긴 한데, 뭐 야채가 있는 부분만 조금 씹는 맛이 나고요. 다른 쪽은 좀 별론 것 같은데, 어, 상당히 푸짐하고 좋네요. 예. 패티는 뭐 부드럽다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적당합니다. 예. 사이즈도 커서 한 끼 식사로 아주 충분할 것 같은데, 예, 괜찮은 것 같네요. 예, 저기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하는데 위대한 버거보다 낫지 않나 싶습니다. 예. 참고하셔서 두꺼운 고기 패티에다가 푸짐하게 한번 드셔보실 분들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